외장 SSD 진화의 끝, 당신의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지켜줄 외장 하드 리뷰. 1TB의 자유를 선사하는 외장 하드 드라이브 SomnAmbulist HDD 2.5인치입니다. PC, 노트북, TV, 게임 콘솔 등 어디서든 자유롭게 파일을 옮기며 저장 공간의 부족함을 느끼셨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그만하세요. 이 외장 하드는 모든 기기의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하며 중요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대용량 1TB를 제공합니다. 빠르고 간편한 파일 전송으로 언제 어디서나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해집니다. 지금 바로 SomnAmbulist HDD로 기기의 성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중요한 데이터를 보관할 공간이 부족하거나 느린 전송 속도로 답답함을 느꼈던 적 있으신가요? 이제 그 고민을 HDD 외장형 하드 드라이브 2.5 320GB 500GB 1TB USB 3.0으로 해결해보세요. 초고속 전송이 가능한 이 제품은 USB 3.0 인터페이스를 통해 신속하고 편리하게 파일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용량 옵션 덕분에 당신만의 필요에 딱 맞는 크기를 선택하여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하세요. 스마트한 선택으로 저장 문제를 간단히 해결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HDD 외장형 하드 드라이브로 데이터의 안전성까지 책임지세요. 16TB의 무한한 가능성, 빠른 속도로 만나보세요. 소중한 순간을 저장할 공간이 부족해 파일을 지워야 했던 기억, 또는 느린 전송 속도에 답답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 문제로 불편했던 순간도 떠오르실 겁니다. 이런 고민들을 휴대용 SSD 16TB USB 3.0 Type-C 외장형 드라이브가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여유로운 저장 공간으로 더 이상 중요한 파일을 삭제하지 않아도 되며 USB 3.0과 Type-C 포트를 통해 빠르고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윈도우즈와 맥OS 모두 호환되어 기기 간 손쉽게 연결할 수 있어요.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시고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